췌장과 관련된 대표적인 첫 번째 분쟁 사례는 바로 췌장 신경 내분비 종양입니다. 이 종양은 과거에는 흔히 카르시노이드 종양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. 예전에는 종양의 크기, 위치, 병리학적 소견 등을 토대로 어떤 의사는 췌장암으로 또 어떤 의사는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하는 등 의사마다 진단의 기준이 달랐습니다. 하지만 동일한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코드가 다르게 기재되면 환자 입장에서는 보험금 수령에 큰 차이가 생긴다는 것이죠. 암 진단비를 받느냐 아니면 소액암 진단비만 받느냐가 달라지기 때문이죠. WHO 규정이 변경되면서 케이씨디 팔 차 분류 기준에 따르면 췌장 신경 내분비 종양은 원칙적으로 모두 암, 즉 씨 이십오 코드, 췌장의 악성 신생물로 분류되어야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기에 발견되었거나 예후가 좋다는 이유를 들어 일부에서는 여전히 씨 이십오 코드가 아닌 행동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신생물, 즉 경계성 종양 코드인 디 삼십칠 점 칠로 진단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정작 환자는 정당한 보장을 받지 못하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.